눈을 감고 태양이 당신 위에 있으며 태양빛이 당신의 몸 위에 강하게 집중되고 있습니다. 특히 당신의 태양신경총에 가장 강하게 집중되고 있습니다. 그러는 동안 태양빛은 내부 깊이에서 작은 불꽃 하나를 점화합니다. 당신이 그 불꽃에 더 많이 집중할수록 내부의 화염은 점점 더 커지고 밝아지며 태양은 점점 더 작아지고 있음을 느낍니다. 마치 당신이 태양을 흡수하는 것처럼 느낍니다. 마침내 당신은 태양 전체를 당신의 몸 안으로 빨아들입니다. 그리고 당신의 존재 전체가 내부로부터 밝게 빛남과 함께 몸은 거대하고 눈부시게 빛납니다. 모든 세포 하나하나가 마치 조그만 태양처럼 살아나며 터치하는 모든 세포들을 점화시키는 것을 느낍니다. 당신 몸 속의 모든 세포들이 빛을 발할 때까지 계속합니다. 옐로우 컬러를 호흡합니다. 그리고 삶을 즐기는 것을 가르쳐주고 모든 두려움과 스트레스를 해소하도록 도와줄 것을 옐로우 천사에게 요청합니다. 이러한 느낌을 가능한 한 오래 간직하고 천천히 당신의 의식을 다시 현실로 가져옵니다. 준비가 되시면 천천히 눈을 뜹니다.